자, 주어진 문제처럼 이 값을 계산하세요 라고 했는데 어, 여러분이 이 값은 사실은 다 암기하셔야 되는데 혹시 암기를 못했다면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사인 여기가 x가 될 거고 영 도, 그 다음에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구십 도. 자, 사인 x 값, 사인 x가 영 도다. 이분의 루트 영. 그러면 영이죠. 이분의 루트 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삼, 어, 이분의 루트 사. 얘는 점점 점점 어떻게 점점점 커지는 거, 사인 값은. 자, 코사인 x다. 얘를 거꾸로 쓰면 됩니다. 어, 사인을 어, 이분의 루트 사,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일, 이분의 루트 영. 얘는 얼마예요? 영이고 얘는 일이죠. 자, 탄젠트 x는, 탄젠트 x는 여기는 영이고요. 어, 루트 삼분의 일이고요. 일이고요. 루트 삼이고요. 얘는 존재하지 않아요. 이렇게 어, 요 정도는 빨리 암기하고 계셔야 됩니다. 어, 그래서 정리해 보시면 음, 코사인 영 도, 코사인 영 도 이거 일이죠. 이거 일. 자, 이거 일이다. 곱하기 사인 구십 도, 사인 구십 도는 이거 일이죠. 이거 일이다. 더하기 사인 육십 도 이분의 루트 삼이네요. 이분의 루트 삼이다. 탄젠트 삼십 도는 얼마? 루트 삼입니다. 탄젠트 삼십, 탄젠트 삼십 도 미안. 탄젠트 삼십 도는 얼마? 루트 삼분의 일. 여기가 탄젠트 삼십 도는 루트 삼분의 일. 자, 계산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일이 되겠죠. 계산하면 일 더하기 약분하면 이분의 일. 그래서 이분의 삼이 된다.